이게 지금 눈이 지금 다 달려가 있는 거지.
뿌리. 그렇지. 이거 지금 아주 일찍이니까 여기 전부 올라오는 거야, 이거. 요거는 뿌리고 좀 초과이가 이거.
여기 초기고 한 3kg 하면 한 몇 평 정도 심을 수 있습니까?
그렇지. 3kg 하면 2평.
아, 2평. 지금 이 언덕이 전부 다 이 다닥이, 그지?
다지, 이게 다지.
예.
이게 1구 양덕, 1구 3덕이라고.
예.
자, 이래도 배 있으면 겨울은 이불 떼고, 봄 되면 여기서 풀이 못 올라와.
예. 아, 그렇지.
또 여름 되면 써가지고 거름이 돼.
그렇지.
그 1구 3덕이라 이거는. 그 옛날에 이 실패한 사람들이 뭣도 모르고 진행한 사람이 그 비라 한다고 다 비고, 안 비면 고사리 못 올라온다 이라 다 비고, 고사리는 뿌리에서 올라오기 때문에 자기 동족이기 때문에 아무리 두꺼이 두꺼이 다 뚫고 올라와.
예. 불 지르고 이러는 분. 예.
고사리가 지면에서 4cm, 5cm 밖에 안 들어가 있거든.
예.
그래 들어가 있으니까 겨울에 영하 10도가 돼버리면 다 얼어불 거야 이거.
그렇죠.
그래 어는데 이거는 예를 들어서 위에서 이게 덮어가 이불이 돼주니까 안 얼지.
그러니까. 그런데 이게 그래, 두껍게 있을수록 고사리가 부드러우면서 부드럽고 길게 올라오고.
그렇지. 부드럽고 길게 충실하게 올라오지.
아, 부드러우면서 길게 올라오고.
그렇지. 그러니까 이 수풀을 잘 키워야 그 이름의 고사리가 굵은 게 올라오는 게라.
그러니까 옛날에는 막 불 질러 뿌고 막 이러니까 땡땡하게 올라가, 쪼매네 올라가 피 뿌고 막.
그렇지. 그래서 겨울에 다 얼어 죽어 뿌고. 그래. 쪼매네 막 파랗게 청고사리 매일 올라와 피뿌.